일곱 성인 소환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! 쉽게 말해 캐릭터 카드를 조종해서 상대방과 승부를 겨루는 게임이야. 상대의 모든 캐릭터 카드를 쓰러뜨리면 이기는 거지. 게임이 시작되면 캐릭터 한 명을 선택해 출전시켜야 해.
출발하지.
먼저 턴이 시작할 때마다 원소 주사위 8개를 굴려야 해. 주사위들은 원소력이라고 생각하면 돼. 우린 이 주사위들을 소모해야 행동할 수 있어. 주사위 단계가 끝나면 진검승부나 다름없는 행동 단계에 진입해. 행동 단계에선 원소 주사위를 사용해 다양한 행동을 진행할 수 있어. 가장 보편적인 행동은 캐릭터 스킬을 사용하는 거지. 나쁘지 않네. 공격을 한 번 완료했어. 행동 단계에서는 양측이 번갈아가며 행동을 진행해. 네가 스킬을 사용해 상대를 공격하면 그 다음은 상대방이 공격하는 거지. 지금처럼 상대방이 행동을 완료하면 다시 우리가 공격할 수 있어. 자, 이것들은 만능 원소 주사위야. 어떤 유형의 원소도 대체할 수 있는 주사위지. 이걸로 스킬에 필요한 불원소를 대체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볼까? <laughs> 잘하는걸? 한 명 쓰러뜨렸네. 하지만 게임은 이제 시작이라고. 기억하지? 모든 적을 쓰러뜨려야 이길 수 있다는 거. 더 공격하고 싶은데 주사위가 부족하네. 그럼 일단 턴 종료 선언을 하자. 턴 종료 선언 후에는 더 이상 이번 턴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모두가 턴 종료 선언을 해야만 다음 턴으로 넘어가지.
좋아, 새로운 턴이 시작됐어. 새로운 턴에서는 주사위를 다시 굴려야 해. 그래야만 충분한 원소력을 가지고 진행할 수 있으니까. 운이 나빴네. 이렇게 되면 다이로크의 스킬을 쓸 수 없잖아. <laughs> 그래도 괜찮아. 이럴 땐 다시 굴리기 규칙을 쓰면 되거든. 턴마다 한 번씩 필요 없는 주사위를 골라서 다시 굴릴 수 있어. 행동 단계가 시작됐네. 이전 턴에서 먼저 턴 종료 선언을 한 플레이어가 행동을 시작하면 돼. 네가 이전 턴에서 먼저 턴을 종료했으니까 이번 턴에서 먼저 행동할 수 있다는 뜻이야. 좋아, 이참에 원소 에너지와 원소 폭발을 가르쳐줄게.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캐릭터는 원소 에너지 1포인트를 획득해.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다이로크의 강력한 원소 폭발을 사용할 수 있는데, 아, 아직 1포인트가 모자라네. 이럴 땐 먼저 일반 공격을 사용해봐. 다이로크의 일반 공격은 불원소 1개와 임의의 원소 2개만 소모하면 돼. 일반 공격은 원소 전투 스킬보다 불원소 주사위를 적게 소모하는 거지. <laughs> 이제 원소 에너지 3포인트가 모였네. 불원소 주사위도 충분해. 아, 그럼 이제 강력한 원소 폭발을 사용해보자.
불꽃이여, 타올라라!